별튜브입니다. 또 돌아온 이벤트 복불복 행운의 망치. 자, 이렇게 매일 행운의 망치를 세 개를 공짜로 주고 이렇게 망치를 판때기를 갱신을 하면은 이 중에 뽑아서 치는 건데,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온 게 일 티어 보상이고 옆으로 나온 게 이 티어 보상들이에요. 이런 게. 그러니까 빨-, 빨간색 나온 게 보상이 중요하겠죠. 딱 봐도 이거는 쓰레기, 쓰레기죠. 그쵸? 쓰레기니까 갱신을 하면은 딱 이렇게 넘어와서 딱 이렇게, 이거는 좋은지 안 좋은지 고민이 되겠군요. 이거, 이것도 이 티어네. 아, 빨간색이라고 다 일 티어인 게 아니군요. 자, 우선은 티어 보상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상 추천하려고 한 건데, 음, 아, 빨간색이라고 다 일 티어인 게 아니네요. 자, 빨간색도 이 티어 보상이 나온다 라는 거 참고하시고, 자, 일단은 일 티어 보상입니다. 음, 어떤 보상이 좋은지 추천해달라는 게 워낙 많기 때문에, 자, 일단 보상 내용들을 보면은 오 세대 반려동물 세 개, 광원석 파편 삼만 개, 마력정수 오만 개, 발크스 조원 오십 퍼센트 오십 개, 행운의 두, 우두머리 파편함 두 개. 이게, 이게 뭐 무기 중에 열 개 랜덤이라고 하니까 두 개니까는 뭐 무기 조각 스무 개 되는 거고요. 어, 응축된 검은 기운 육십 개, 심연, 돌파복구권, 음, 돌파복구권, 일, 어, 이게 일 티어라고? 어, 심연, 아, 일 티어 맞네. 아, 씨. 맞네, 일 티어. 아, 맞네요. 빨간색이 일 티어 맞습니다. 네, 맞네요. <laughs> 아, 이 새끼 색깔이 헷갈리게. 나 생, 형 생명, 생명도 아닌데, 어? 색깔 시원하게 시뻘갛게 해놔야지. 이놈 새끼들 주황색으로 하니까, 와, 요즘 노안이 왔나? 색깔이 잘 안 보이네. 맞네요. 아, 일 티어 보상 맞습니다. 예, 맞고 일단은. 자, 어, 돌파복구 만 개, 상급 결제 주문 이백 개, 신화장신구 스물두 개. 지금 여기 신화장신구 스물두 개라고 적혀있는데 신화장신구 일 티어 보상 지금 열두 개가 나온다고 합니다. 실제로 인게임에서. 아마 제가 볼 때 열두 개가 버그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티어 보상이 신화장신구가 여덟 개이기 때문에 스물두 개가 맞는 건데 열두 개가 나오는 게 지금 오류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열두 개 나와서 열두 개 받으면 아마 열 개는 나중에 소급 적용해주지 않을까라고 뭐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. 자, 토템 상자 오십 개, 돌파연금 스캄 네 개. 자, 뭐가 좋을까요? 자, 이제는 이 복불복을, 복불복 행운의 망치세 이벤트를 너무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, 자, 총 들어가는 펄이 다 깐다고 치면 한 이천칠백 펄 정도 들어가요. 개당 칠십오 펄에다가 갱신 펄까지 들어가니까, 아, 이거, 이거 되면은, 이거 이제 뭐 재갱신 펄이 들어가니까 한 이천칠백 펄이 들어가는데, 다 뽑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다 뽑는다고 가정을 하면은, 이천칠백 펄에 받을 수 있는 보상이 이거 플러스 뭐 이 티어 알파가 되는 건데, 어, 근데 생각을 하셔야 할 게, 이제는 요즘 슈퍼핫딜이랑 계산을 해야 돼요. 자, 슈퍼핫딜 같은 경우에 이천오백 펄만 하더라도 이십면 악세를 주는 슈퍼핫딜이 있죠. 그리고 광원속 조가 십오만 개. 자, 거기서 탈락할 거 뭐 있어요? 광원석 파편 쓰레기죠. 자, 메뉴에 있는 반려동물 상자 세 개 쓰레기, 광원석 파편 삼만 개 쓰레기, 마력정수 오만, 오만 개 쓰레기, 맨 밑에 있는 토템 상자도 별로 안 좋고, 심연장신구, 신화장신구까지 별로 안 좋아요.
상급 결정 주머니 얼마 전에 출석 보상 십 배 이벤트에서 상급 결정 굉장히 많이 줬고, 그리고 슈퍼핫딜에서 토벌권 사가지고 토벌권 돌리면 상급 결정이랑 스톤 많이 줘가지고 필요 없습니다. 자, 응축 심연대 응축 기운 육십 개, 그리고 뭐 우두머리 파편함 등등이 있는데, 사실상 과금하는 분들은 과금을 좀 많이 해서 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야 이 중에 그냥 골라서 사면 돼요. 그죠? 근데 요 앞전에 했던 행운의 상자 이벤트 같은 걸 생각을 해보면은 과금하는 사람들도 펄을 존버하는 게 낫지 않을까. 솔직히 여기서 사가지고 이득 볼 수 있을 만한 게 지금 돌파복구권 정도밖에, 제가, 제가 지금 상위권 대공 기준, 대공인데도 저는 솔직히 여기서 살만한 게 돌파복구권이랑 심연 응축된 검은 기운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 뭐 무과금이나 소과금 분들 기준으로는 돌파복구권 말고는 살 거 없을 것 같아요.
가을 그리고 나님 에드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.
과금을 좀 하시는 분들 기준으로는 어 그냥 다 사, 뭐, 뭐 본인이 필요한 거 꼴린 대로 사면 되는데, 뭐 여기서 초밥 네 개, 맨 밑에 있는 돌파연금석 한번, 한번 얘기해 볼까요? 요즘 솔직히 초밥을 패키지에도 많이 팔고 좀 많이 퍼주는 추세예요. 이거를 펄을 써가지고까지 얻어야 될 정도의 가치가 없어요. 패스. 토템도 오십 개 주는 게 제일 크죠? 토템 아직 없는 분들은 할만한데 토템도 사실은 좀 퍼주는 추세예요. 그러니까 좀 애매하고, 심연장 신고 한 개, 자, 슈퍼핫딜이랑 비교해서 좀 애매하죠. 신화장 신고 스물두 개, 예, 교환권 없으면 별로 안 좋아요. 상급을 결정 이제 많이 줘요. 차라리 토벌 돌려가지고 얻는 게 나아요. 자, 돌파복구권은 무조건 현질밖에 주는 데가 없습니다. 그냥 돌파복구권 만 개는 필수. 자, 심형된 응축기운 좀 요거는 아쉽긴 한데 그래도 무소과금 분들 기준으로 보면 애매하고, 과금러들은 좀 살만하고, 우두머리 무기 파편함 저 두 개. 본인이 무기나 무기나 뭐 이런 거 얼마 안, 안 남으신 분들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발크스 지원 오십 퍼센트. 그래, 요게 그나마 두 번째로 좋은 건데, 솔직하게 말해서 어, 발크스 오십 퍼센트를 사가지고 지금 당장 강화를 한다? 좀 넌센스 아닌가요? 차라리 이 펄 모아가지고 슈퍼딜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. 자, 마력정수 오만 개 쓰레기. 그냥 위에 거 세 개는 쓰레기예요. 고로 슈퍼딜을 요즘 워낙 자주 하기 때문에 펄을, 펄을 되게 막 쓰면 안 돼요. 절대. 펄을 막 쓰면 안 되고, 그냥 펄을 무조건 모아두는 메타로 가야 돼요. 핫딜이라든지 슈퍼핫딜이라든지 어, 이런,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모아두는 메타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개인적인 생각으로 돌파복구권 이외에는 안 사시면 좋을 것 같고, 전 돌파복구권만 사는 걸 추천합니다. 자, 이제 이 티어인데 이 티어가 뭐냐, 왼쪽에 빨간색 일 티어고 밑에 주황색들이 이 티어예요. 자, 빨간색에 만약에 돌파복구 만장이, 만장이 나왔어요. 그럼 주황색에 뭐가 있어요? 돌파복구 사천 장, 사천 장이 뜨면은 돌파복구 만 팔천 장, 이런 판때기는 무조건 다 밀어야 돼요. 그러니까 펄이 만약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돌파복구권 만장짜리만 나와도 뽑지만은 펄이 여유가 없는 분들은 판을 계속 돌리면서 만장, 사천 장, 사천 장 또는 만장에다가 어떤 게 나오냐면은 행운의 망치 나와요. 이 티어에 행운의 망치가 나옵니다. 음.
행운의 망치가 나오 열두 개짜리가 있죠. 맨 밑에서 네, 네 번째 줄에. 저 행운의 망치 괜찮아요. 그리고 샤카투 교환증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해서 저 샤카투 교환증서 삼만 장 일 티어로 와야 되는 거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일 티어는 아니고 이 티어에서 괜찮은 게 지금 돌파복구권, 그리고 행운의 망치, 그리고 샤카투 교환증서. 샤카투 교환증서 삼만 장이 꽤 좋아요. 나머지들은 솔직히 뭐 복불복, 반려동물, 심연연금석함, 스톤꾸러미, 유물, 연금석 파편, 뭐 상급 흑결정, 발크스도 애매하고 신화장신구도 애매하고, 여기서는 이 티어에선 돌파복구권, 행운의 망치, 그리고 샤카투 교환증서. 그러니까 자, 왼쪽 티어 기준 봤을 때 일 티어에는 토벌권, 일 티어에는 토벌권이 아니라 복구권 강추하고요. 네, 과금하실 수 있는 분들 여유롭게 하세요. 근데 만약에 펄 여유 있으신 분들은 뭐 펄 여유가 조금 그래도 되는 분들 복구권 만장만 사면 되는데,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복구권에다가 뭐 샤카투 교환 증서라든지 아니 망치라든지 토 복구권. 예, 가끔 복구권 잘 나오거든요. 한 번 더 돌려볼까요? 저 갓데엔드니까. 이런 씨부레 거. 하여튼 이렇게 나오면 하시면 안 돼요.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, 그래서 예전에는 무조건 이런 걸 사라 마라 이렇게 추천해 드렸었지만 지금은 어 그냥 전부 다 사라 하기에는 슈퍼 핫딜이라든지 기본 핫딜 요즘 보상들이 워낙 올라가서 펄 사용처가 워낙 많아졌기 때문에 이 이벤트는 어, 신중하게 거르시는 걸 추천합니다. 진짜 내가 이건 해야 되겠다는 것만 하시고, 만약에 어, 난 잘 모르겠다는 분은 제 말 듣고 그냥 복구권 위주로 일 티어 복구권 위주로 일 티어가 무조건 뜨면은 그 밑에 있는 보상까지 다 감안을 해서 잘 활용을 하시면 좋겠네요. 자, 일단 리뷰는 마무리하고, 일단 이건 뭐 제 개인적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필요하신 거 뽑아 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